여기는 김해공항이에요. 밤 비행기 타러 왔는데요. 사람이 조금 적은 것 같아요. 면세점은 패스! 라운지로 들어가서 배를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빠 걸로, 오빠 걸로 하는 거?
보니까 아까 했던 다시 찍어야지.
응. 아까 그거를?
인상 쓰면서 낸책이 하면서 대한항공 확 씹어보는 거야. 똑바로 하라고 이러면서.
오빠 목소리 다 들어갔대 지금. <laughs>
<laughs> 야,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
대한항공을 타야 대한항공 라운지를 이용할 수 있대요.
저기
모닝캄이라도 안 된대요.
아니 스카이 허브, 아, 에어부산 나온 지 있는데 그거 그거 사십 퍼센트 할인되는데 저기서 사면 우리 에어부산 티켓 샀잖아.
글쎄. 에어부산 라운지. 응.
에어부산 티켓이잖아.
응.
그래, 그거 할래?
응.
이만, 이만 얼마 한대.
응.
진짜?
오, 김해공항에 네일샵이 있네요. 오, 이거 괜찮다. 지금 배가 좀 고프기 때문에 라운지 들어가면 남는 건데 배 터지게 먹을 수 있는데. 에어부산 라운지를 들어가 볼까요? 오빠, 오빠.
좀, 좀 불합리하더라.
아니 근데 여긴 별로야.
응.
먹을 게 없던데. 그냥 저 밑에서 사 먹자.
잘 된 거야?
응, 잘 된 거야. 오, 나 오뎅.
밥은 없는데? 다른 없습니까?
응?
다른 있습니까?
내가 가 있을게. 인지 못 찾았어?
물로 와요.
어, 다 못, 못 들고 왔네.
아까 뭐 플라스틱 잔에 주는데 뭐 이렇게 비싸게 받았네.
응? <laughs>
그럼 오, 오천만 받아도 몇 배는 받아 난가 먹고.
여러분은 지금 삼만 삼천 원짜리 밥상을 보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라운지를 돈 주고 들어가도 그렇게 비싼 건 아닐 수도 있겠다. 그치? 배고플 때는. 출국장 들어와서 먹는 게 좀 비싸긴 한데 맛있어요. 이렇게 바깥에 보면서 입국 심사 다 하고, 아니 입국 심사하는 거 아니지? 출국 심사 다 하고 여유롭게 이렇게 먹으면은 술이 맞나요?
근데 라운지 들어가면 맛이, 맛있게 잘 먹는 거는 맞는데 너무 많이 먹어서 살쪄. 너무 많이 먹는다. 오빠 지난번에 들어간 데가 저기 스카이허브 라운지 저거 아니야?
그런 거 같아.
저기 뭘로 들어가서? 저거 카드로 들어간 거야?
모르겠어. 기억이 안 나.
음. 술을 오래간만에 먹어서 맛있는지
되게 뽀글뽀글하다.
공항에 와서 먹어서 맛있는지 모르겠다. 공항에서 이런 분식 세트 먹어본 건 처음이다. 음, 오뎅 짱 맛있어. 역시 부산. 네. 오빠랑 가니까
음.
술도 먹고 이런 것도 사 먹고 그러지. 친구들이랑 가면 친구들은 또 술을 안 먹어요. 엄마랑 가면 아무것도 안 먹어요. 내가 슬프겠어 안 슬프겠어?
살 빠져야겠네.
<laughs> 맞아, 살 빠져. 베스트, 베스트 여행 파트너끼리 무사히 여행을 마치고 돌아옵시다. 화이팅! 아, 여기 맛있는 거 많은데. 아, 여기서 먹을 건데. 아까비 꼭 다 먹고 나면 이렇게 발견한다. 괜찮은 데를. 던킨 도너스인데 왜 이렇게 맛있는 게 많아? 이거 뭐야? 모든 제품 구매 시 멀티 쿠션을 준대. 이런 제길. 망했다. 이런.